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옷 좋아하는 오자입니다. 찡긋! 오늘은 요청을 많이 주신 코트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워낙 고가의 옷이기도 하고 우리가 일 년 동안 사는 옷 중에서 가장 비싸기로 한 top 쓰리 정도 안에 들어가는 옷이잖아요. 그만큼 유통되는 옷들도 정말 많고 정말 각양각색의 코트들이 많은데 정작 어? 괜찮다 싶어서 보면 가격이 너무 비싸고 또 가격이 좀 괜찮네 해서 보면은 너무 싼 티가 나고, 그래서 아, 막 됐어 됐어 그냥 내 눈에 살래, 잘 모르겠다, 뭐 있는 거 입지 뭐, 이렇게 하면서 또 한 해 한 해 넘어가게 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는 딱 예산을 잡아놓고요. 그 안에서 괜찮은 소재의 코트를 고르는 법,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핏별로 괜찮은 코트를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바로 아스타트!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파악하기입니다. 내가 기존에 갖고 있는 코트들은 어떤 소재인지 어떤 핏인지 먼저 비슷한 아이들끼리 좀 분류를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진짜 필요한 핏은 무엇인지, 그리고 아, 난 여기서 조금 더 괜찮은 소재의 코트를 사고 싶은 건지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분류를 해주시고 나서 코트를 구매하시면 실패 확률이 반 이상 줄어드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첫 번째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는 이십만 원대입니다. 코트 하면은 소재, 소재 하면 바로 코트 아니겠습니까? 코트에 있어서 소재는 정말 중요한 요소인데요. 코트를 만들 때 가장 흔하게 쓰이는 소재는 바로 울이에요. 그런데 저번 니트 영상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울이라고 해도 다 같은 울도 아니고 울 따라 느낌도 천차만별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예산이 한 이십만 원 이상 정도 있으시다면 울이 칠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걸 구매를 하시는 게 고급져 보입니다. 고급 의류에는 합성 섬유 대신에 캐시미어가 들어가서 울 특유의 그 따가운 느낌을 좀 중화시켜줍니다. 좀 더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통은 캐시미어가 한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함유가 되고요. 캐시미어 함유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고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 나머지 비율에는 합성 섬유들이 섞이게 되는데요. 이 합성 섬유들은 뭐 울코트 특유의 그 보풀이 일어난다든지 하는 그 내구성이 약한 부분을 좀 보완해주기 위해서 섞여서 들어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비율이 들어갔는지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울 함유량이 좀 낮아지면서 합, 합성 섬유량이 좀 높아지면 이 합성 섬유가 들어갔을 때의 느낌은 또 어떤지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코트에 아크릴이 많이 들어가면 좀 보풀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폴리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좀 뻣뻣하고 좀 이렇게 약간 유연하지 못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고요. 그리고 폴리든 아크릴이든 많이 들어가게 되면 좀 약간 미끈미끈 광택 나는 그 번떡번떡한 느낌 뭔지 아시죠? 약간 뭔지 아시죠? 그거? 그런 느낌이 납니다. 두 번째, 십만 원대 예산이 있다면 소재를 어떻게 골라야 될까요? 예산을 십만 원 정도로 맞추게 되면 그만큼 울 함유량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또 약간 고급져 보이는 괜찮은 거, 그런 거 골라내야겠죠? 울 함유량이 울 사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은 조금 괜찮습니다. 고급져 보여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좀 매끈매끈 번떡번떡한 느낌이 아니라, 쉽게 말해서 부직포 느낌이 아니라 약간 짜임새 있는 뭔가가 이렇게 위에 겉면에 만져지는 그런 원단이 더 낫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직포 느낌이 많이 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조금 hairy하지가 않고 이게 그냥 평면적인 느낌? 약간 산티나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약간 부직포 느낌이 나는 반면에 같은 울 함유량이더라도, 말이 안 되네요. 같은 울 함유량이더라도 조금 이런 식의 원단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단 겉면이 약간 포슬포슬 이렇게 뭔가 따뜻한 헤어 느낌도 많이 나고, 그리고 살짝 체크가 아니고 빗살 느낌으로 이렇게 텍스처감도 느껴지고요. 이 초록색 코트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좀 이렇게 담요스러운 뭔가 hairy함이 조금 느껴지고요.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같은 가격, 비슷한 가격이라면 이런 매끌매끌한 이런 부직포 느낌, 이런 부직포 느낌보다는 조금 hairy하고 텍스처감이 느껴지는 코트를 선택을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핏 보고 코트 고르기입니다. 솔직히 소재 더 좋은 게 비싼 코트, 더 착 감기는 코트, 좋은 코트인 거 누구나 다 알죠. 그치만 나는 그만큼의 예산이 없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원하는 정도의 괜찮은 코트를 살 게 아니라면 차라리 핏을 보고 사겠다. 코트는 뭐니 뭐니 해도 핏이지 하는 분들이라면 핏을 보고 코트를 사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선 코트는 그렇게 막 유행을 타는 템이 아니어서요. 딱 어느 정도 그 스타일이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크게 tailored fit, 오버핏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 tailored fit은 이런 핏을 말합니다. 아무래도 좀 각이 잡혀있죠. 그리고 흐르는 선 자체도 뭔가 좀 딱딱하고 단정하고 이렇게 딱딱 정돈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코트들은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 단정한 것이 베스트인 자리, 이런 자리에 많이 입게 되죠. 그렇지만 이런 코트들이 진짜 진짜 유행을 안 타서 핏을, 나만의 핏을 이렇게 착 만들어주는 코트를 한번 사놓으면 진짜 한 오 년, 십 년은 유행 전혀 타지 않고 쭉 거뜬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오버핏이에요.
오버핏은 이런 스타일입니다. 아까 보신 tailored fit보다는 뭔가 좀 선이 부드럽고 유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오버핏이 조금 더 활용도가 좋습니다. 캐주얼한 복장에도 어울리고요. 또 안에 정장스럽게 입어주시면 또 그런 대로 괜찮아요. 뭔가 파리지엔의 그 멋스러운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이건 제 경험인데 저랑 엄마랑 같이 옷을 사러 가면 엄마는 좀 슬림한 코트가 어울리시고 저는 좀 오버사이즈 오버핏이 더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극명해서 서로가 서로의 코트를 입으면 뭔가 약간 좀 어색한, 뭔가 내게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뭘 걸쳐놔도 진짜 찰떡같이 소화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저처럼 좀 한쪽에 살짝 치우쳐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한테, 자신한테 잘 어울리는 핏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걸 미리 알고 계시면 정말 좋겠지만 아직 모르는 분들이 계신다면 한번 날 잡고 매장 같은 데 가셔서 싹 다 입어보세요. 오버핏, tailored fit 싹 다 입어보시고 친구한테 사진도 찍어서 한번 보내보고 매장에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한테도 좀 여쭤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입어보고 연구를 해야 나한테 진짜 착붙 핏이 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모델의 사이즈, 그 사람이 그걸 입었을 때 그 느낌, 핏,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의 사이즈, 핏, 내가 입었을 때의 느낌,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총망라해서 비교를 해보시는 게 필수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기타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사항들인데요. 코트마다의 두께가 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코트들은 조금 얇습니다. 이런 코트들은 좀 얇아요. 요거는 좀 이렇게 딱 보셔도 하늘하늘, 요것도 하늘하늘, 이런 뭔가 홑겹의 느낌이 좀 나죠. 그래서 이런 코트들은 초겨울까지는 좀 괜찮지만 진짜 한파 들이치는 한겨울에는 약간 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두꺼운 니트를 입으신다든지 뭘 안에 뭘 많이 껴입으면 이게 팔이 뚱뚱해져서 핏이 안 살아요. 그리고 팔도 잘 안 굽혀지고. 그래서 이런 얇은 코트들은 안에 얇은 니트 딱 하나 입어주시고 입어주셔야 핏이 삽니다. 반면에 이런 두꺼운 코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벌써 이 두께감이 느껴지시죠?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안에 두꺼운 니트 뭘 안에 입어도 잘 티가 나지 않아서 한겨울까지도 입어주기 좋은 니트들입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얇은 니트, 두꺼운 니트랑도 같이 입어보고 구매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셔야 돼서 그럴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안에 모델이 뭘 입고 있는지 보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코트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코트가 진짜 좀 애증의 옷인 것 같아요. 사기가 정말 까다롭고 비싸긴 또 오지게 비싸고 너무너무 날 머리 아프게 하지만 어딘가에 있을 그 궁극의 핏을 위해서 찾아 헤매게 되는 그런 마성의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코트, 특히 코트 실패하지 마시고요. 한 방에 가성비도 좋은데 인생 코트, 착붙 코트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찡긋 비읍. 안녕.